So take this little piece of wisdom, all your games are out of system.
오르솔. 상황적으로 어떻게든 터뜨리려고 저러는 거거든.
응.
음, 터졌고.
그리고,
찐날개야. 껍질 넣어놨고. 강타 줄 거야. 강타 줄 거야. 강타.
예.
나한테 눈뽕. 오케이. 천종 다 빠졌고. 기사 해봐까지. 아, 안되겠다. 기사 해봐줘. 오케이. 샌들이 다 끝났고. 영절 해제.
연결.
뽀목 중. 다시 뽀목 중. 디스펠 나온 거. 사제 매제할게. 눈뽕에 콩콩따에 해봐줘. 되는 거야 이거. 괜찮아. 장신구 줄 거야. 족쇄 장신구 줄 거야 이거.
응.
족쇄 장신구. 오르솔 주고. 기사 해봐줘. 기사 해봐줘. 기사 뽀목 중. 자축 나왔고. 해제. 까시.
오, 나온 거. 그리고, 아,
음, 뽀목까지. 뽀목 한 번 더 해봐줘.
어, 보니까 저 기사 그 키리안이 아니라 저기 강령이에요.
강냉이라고?
음, 강령징기 처음 보는 것 같은데.
그러게. 뭐가 있나 본데?
이게
강타 줄게. 강타. 해봐줘. 오케이. 날라갔어. 딜 날라간 거야. 근데 나 탄각 한번 살짝 잡아야 돼요. 타, 타만 줘. 그게 들어간다. 풀탐 해버릴게 그냥.
어그로 끄는 중?
음. 독수리, 독수리. 뺄 수 있어? 뺄 수 있어? 뺄 수 있어?
수 있어, 뺄 수 있어.
아, 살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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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렸어. 족쇄 해제할 거야. 오르솔 하나 깔아놓고. 나는 일단 만피 만들어 놓고. 사제 많이 쓰고 있고.
어, 내가 스턴, 내가 스턴, 스턴.
됐대?
아, 날아갔어. 더 날려먹은 거?
아, 해제, 해제.
네.
사제 해봐줘. 안 되고. 기사, 기사 강타.
고, 예, 나이스.
해봐줘.
방벽.
상황정 터트리려고 사제가 졸라 사제 해봐줘. 되는 거야.
좋아, 이제.
안 됐다. 씨뱀. 죽나 설마?
무적, 무적. 아비.
괜찮아. 무적을 썼으면 저기 날개 때 무적으로 오르솔. 나 신마. 이거 안 좋다. 아, 잠시만. 그러니까.
줄게.
제발.
여기 다.
아, 씨발. 제발 안타.
아까 반스턴.
아, 씨발.
선, 선.
와, 한 방에 가네. 아, 힐 지워져서 죽었어. 저기 상황 좀 빼놨네. 이거 강타 줄게. 더 던져 이거.
그런 거.
음,
뭐.
음. 올라갈게. 올라갈게. 나 아직 피뽕도 안 쓴 거. 사제 해봐줘. 된, 어, 된 거. 여기 오르설. 가시까지 킨 거. 빨리 때려라 이 새끼들아. 졸라 아까 주니까 기분 좋지?
더 날려먹은 거, 까비.
음, 괜찮아요. 나 밑에 있을 거야. 내려오면 올라갈 거야 또.
네. 연절. 안 해도 될 것 같아.
음,
하나 됐어, 차라리.
음.
바로 달려간 거. <laughs> 나 쳐다보지도 않네.
강타 줘. 강타.
여기 봐도요. 이 붙으면 나도 스턴 주고 더. 아, 스턴, 지금 스턴 줬고.
해제 되나? 매제 안 돼? 오케이, 받고.
그래, 그래.
해봐. 되는 거야. 되는 거야.
무적 나온 거?
음, 받고. 괜찮아요. 눈뽕 한번 주고.
어?
수호담, 아, 저 나페 사제구나.
응, 나패야, 나패.
<laughs> 강령징계 나페 사제. <laughs>
응. 해봐, 되는 거야, 이거.
들고 있고.
된 거.
네. 네.
오른손까지. 지울 수 있나, 저거?
볼게요. 더 날려먹었고.
음. 징계해봐, 좀.
오, 대문 못 잘라. 오케이.
괜찮아요?
근데 급장 떴다.
나 신망. 괜찮아.
리포. 혹시 몰라서 리포 줬어요, 지금 벌써.
눈뽕 한번 줄 거야. 눈뽕 한번 줄 거야. 눈뽕. 나 피뽕 하나 썼고, 나 시야 주고. 안 되나? 그럼 강타.
나 공포 맞았어요. 밑에 있어요, 지금. 어, 이거 도약이네.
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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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 빠르게.
이 님한테 붙으면은, 눈 주고, 아, 나 시작 안 나온다.
음.
그래서 나왔고, 거기 다, 네, 네, 네.
내가 해볼게. 내가 해볼게. 내가 해볼게. 해볼게. 해봐, 해봐, 했어.
할 수 있어요.
음. 나한테 신망. 요번에 급장 쓸게.
덧.
음. 징계, 징계해봐줘.
뭐, 대문 못 잘라.
오케이. 징계해봐, 한 번 더. 바꿀 거야. 영절 빠졌고.
이거 맞은 거 받고.
음. 타자 해봐줘. 잘 나왔고. 가시키고. 오른손 주고. 사제 해봐줘. 되는 거야, 되는 거야.
더 이어볼게요, 여기다가. 아, 더 이을게, 더.
네. 아, 날개가, 날개 있는데.
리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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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포.
예. 난 괜찮아. 사제 매직할 거야. 강타. 아, 여기 쿵쿵따 한번 주고. 이 새끼들아.
일단, 에스.
내가 뒤질 줄 알았지, 이 새끼들아. 한 번 죽지 두 번 죽냐. 졸라 깝치네. 또야? 이번에 어떻게 올려나? 얘네들이 결국은 딜각을 잡는 게 양꾼님 영절 쳐놓고 나를 까는 거거든? 결국에는.
네.
그러면 이거 상황 정화 하지 말고, 그러면 확실하게 쟤네가 각을 잡아버리니까 날개 필 때 급장을 쓸 수 있어야 돼. 이거 결국은 날 잡는 게 쟤네들가 유리하거든요. 그러니까 딱 위험해 보일 때 그냥 급장 쓰시는 거 나을 것 같아. 계속 영절에 신마 이걸 계속 맞춰. 그러니까
님 상황정 쓴다 했잖아요.
아, 내가 상황정 쓰면은 얘네들이 미리 아까 사제가 와서 영절 쳐서 내 상황정을 빼놓고 시작하거든?
님 상황, 영절을 님한테 쓴다고 했거든요.
풀 스턴 넣으려고. 그래서 제가 상황정 찍으면 안 돼.
아, 아, 상황정 안 찍었다고요? 아, 안 샀다고요?
응, 안 찍었어. 어, 상황정 찍으면은 미리 급장 빼놓고 쟤네들이 시작해버려서.
아, 그러네.
어, 이거 쓰지 마, 쓰지 마. 이거 의미 없는 거야. 이거 페이크야. 쓰면 안 돼. 사제 해볼 거야. 들어간 거? 우르, 나한테 십만. 급장 쓰고, 눈뽕 쓰고, 우르솔 하고, 콩콩 따고, 빠져나갈 거야.
좀 됐고.
저런 패턴이거든, 쟤네가.
오기고.
껍질 줬어요. 해봐 할 거야. 진규 해봐 할 거야. 오케이, 데모 나오고.
음,
괜찮아, 끝났어, 끝났어. 딜 끝났어. <clears throat>
영절.
해제할 거야, 그건. 눈뽕으로 끊을 거야. 눈뽕으로 끊을 거야. 사제 강타 줄게. 준비. 하나, 둘, 셋, 강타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오케이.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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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시야, 되는 거야, 되는 거야.
음,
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다시 되려나? 오케이.
나왔어요.
무적으로 찍는다고. 음, 영절 해제할게.
영절.
해제할게. 여기 우르솔, 눈뽕,
깔고,
사제 해봐줘. 된 거.
스.
진규 해봐줘. 아, 십만. 급장. 아, 이거 나 뭐 줘야 돼.
쓸게요, 스턴.
응? 핏뻥.
장. 갖고, 나 영절.
응, 괜찮아, 괜찮아. 나 살았어, 살았어.
안 풀게요.
음, 안 써도 돼, 안 써도 돼. 콩콩따까지 하고, 진규 해봐줘. 잘 나왔고, 괜찮아, 괜찮아. 진규 해봐하고 사제 매즈 갈 거예요. 진규 해봐.
네.
매즈 되나?
해볼게요.
오케이. 해봐 한 번 더. 안 되나?
나왔고, 디테일, 디테일.
어, 돼? 오케이, 그럼 진기 강타. 아, 나 십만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거 지울 수 있나?
보는 중, 지워보는 중.
오케이.
지웠어, 지웠어.
사제 강타 할게. 사제 강타. 진기 우르솔 넣고 사제 해봐 좀.
날, 날려 먹었고.
됐어, 됐어. 눈뽕 주고 사제 해봐 한 번 더.
네.
사제 해봐 한 번 더. 아, 씨뱀.
죽네.
진기 해봐 좀. 됐고. 더 때려나? 진기 해봐 한 번 더.
됐고.
천천히.
까지 되는 거 풀다.
오케이, 가자. 저 까시키고.
나한테 신망.
조심. 그리고 연희고.
사제 눈뽕. 사제 해봐 좀. 이 새끼들 패턴 다 알아, 이 새끼들아.
패스.
우리가 뭐 호군 줄 아나. 씨. 여기까지 하죠, 오늘. 기분 좋게.
네, 수고 많으셨습니다.
에휴, 쟤네 패턴 뻔해.
<laughs> 결국 급작 한 번도 안 썼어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게 딱 위험할 때 그때만 딱 써주면 되는 거거든.
<laughs>
쟤네 각 잡고만 그거 하나만 노리는 거라. 내가 위험할 때 딱 써주면 되는 거라. 고생하셨습니다.
네, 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, 쉬세요.
네.